요주의 인물.
우주인물.
뭐 주말에는 씨발.
주말에는 다 되겠지, 그래도?
그러게. 하나 물어보고. 물어보고요. 괜찮아요. 어디?
그게.
몽테 누에삐오?
누에삐오? 여기 가봤어?
좋아, 가자.
가져가자고?
여긴 처음 가본다.
도시의 생존자.
때 내리는 것 같은데.
나 엘포조 이런데. 상황 족같으면 차 타고 알칸타라 가자.
티아고 알칸타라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한 팀 온 것 같은데?
이쪽 두 팀쯤 왔다.
보인다.
어, 그런가? 두 팀쯤인가?
아.
처지 있는 버리고, 안전하게. 착지!
일단 차 탔고.
누가 차를 탔는데?
아니 뭐 버기 떠나는 소리 나는데.
어우. A 아루 소
구이!
소 음기 충전.
총은 안 나오고, 뭐 드링크, 구상, 뭐 이딴 것만 나오네.
개꿀.
벡터도 안 먹어놓고서는 총이 안 나왔다냐.
벡터 안 먹어?
매.
또, 뭐야, 차 계속 돌아다니나 보네. 일단 뭐라도 먹어야겠다.
도와줄 수 있.
밑뒷 놈인가?
어? 여기 털렸네?
야, 우리 딴 데 가자 빨리. 갈 거면. 자기장도 안 좋은데. 엘 아자르 같은 데 가던가 아니면 대충 짤파 해가지고. 어때야?
가자.
오.
뜨자.
차 있냐?
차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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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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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버기 있다, 내 앞에.
어쩔 수 없지. 버기는 2인용이니까. 괜찮아요.
이 차 소리 누구야? 우리 안 있는 것 같은데? 야, 뭐야?
뭐야?
야, 나한테 왔다.
어딘데?
내 눈앞에. 나, 누나랑 나 사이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까지 왔다.
어, 미친.
아!
뚝이 박살이 나버렸네.
아, 으, 아, 아, 으.
컷.
Good.
쟤 혼자인가 보네? 사망이네?
아, 이거 또 있어, 또 있어. 너네 근처에 또 보인다.
일로와 빨리. 들어와.
어.
너 조심해야 돼. 근처에 더 있을 거야.
응, 발소리 듣고 있어.
보였어, 보였어, 보였어. 내 밑에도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.
치료약 있지?
응, 많아, 많아.
아, 이 새끼 AR이 없네. 아, 뭐야?
이거 뭐지? 누가 건물 옥상인가? 건물 2층이네? 이 새끼 밑에 아직 있구만.
아, 뭐야?
뭐야?
어디야, 어디야, 어디, 어디?
바로 앞에 나오네.
오른쪽 같아. 나가서 오른쪽.
오케이.
아, 존나 안 맞네, 씨발.
이쪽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. 그쪽 문에서 들어오는 거 잡거나 그래.
좆됐다.
어, 오케이, 봤어. 봤어, 봤어. 위치 어디냐면은 정확히 여기. 거기 왔다 갔다 하고 있어.
이 건물 이쪽으로는 출구 없지?
출구가 벌판이라 열지 마, 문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응. 아, 이 새끼들 진짜.
귀찮게 하네. 내가 나가볼까?
아니야, 됐어. 해봐, 해봐. 배율 있냐?
없어.
카구팔. 그거 있어? 7탄?
7탄, 내가 버려놓은 거야.
7탄 좀 줘.
자기장 온다 이제. 어?
왜 있어?
내 앞에 있다. 여기까지 왔네.
파란색 옷 입은 새끼냐, 혹시?
어, 여기로 빠진 것 같다.
그래? 형 가자.
최소 둘 있는 것 같은데. 아, 이거 에임이 안 잡혀가지고 못 쐈네. 바로 쏠려버렸네.
어딘데? 위치 정확히.
그, 네 눈치 깠을 거야. 내가 나도 발소리 지금 내고 있거든. 여기 어떻게 피해갈 수가 없네. 너네 그쪽으로 나가서 어떻게 차 못 구해?
오케이, 오케이, 봤어. 확인했어. 좀만 기다려, 좀만.
한 놈 더 있다고?
아! 뒤치기 당했다.
안 돼! 아이씨.
내 시체 둘.
가자, 가자, 형. 응. 살리고 있지?
아, 이게 뒤에 또 있네. 하나 확정킬이야. 둘 보였어, 둘. 살아있는 거. 시체 먹고 있네.
아, 타이어 붙었다. 콘크리트 바로, 니 바로 아래 있어, 니 바로 아래.
아, 미친.
오, 잘 쏘는데.
퀸, 샤오, 퀸.
아.